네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들 정말 흥미로운데요. 국내 유통 대기업들 사이에서 수출 실적 1위, 어디일까요?
네, 안녕하세요. 아마 많은 분들이 좀 의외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그렇죠.
바로 애터미라는 기업입니다. 저희가 오늘 CEO 스코어 데일리 기사랑 애터미의 2024년 지속가능 경영 보고서, 그러니까 ESG 보고서를 좀 깊게 들여다볼 건데요.
네네.
이걸 보면 애터미가 어떻게 이런 뭐랄까 독보적인 성과를 내고 있는지, 그리고 그들만의 경영 철학, 절대 품질, 절대 가격, 이게 또 사회공헌 활동이랑 어떻게 연결되는지 그런 부분들이 잘 나와 있더라고요.
맞아요. 그래서 오늘 저희 목표는요, 애터미의 그 놀라운 글로벌 성장 동력, 그리고 또 이익을 사회랑 나누는 그런 기업 문화, 이걸 함께 파헤쳐 보면서 여러분께 좀 생각해 볼 거리를 던져드리는 겁니다. 자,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?
네, 좋습니다. 우선 제일 눈에 띄는 건 역시 그 수출 실적인 것 같아요. 자료 보니까 2024년에 국내 주요 유통기업 17개 중에서 수출액이 1위예요. 2,868억 원.
네. 금액도 금액인데 사실 더 놀라운 건 그 다음 수치죠.
아, 그 비중 말씀이시죠?
네, 맞아요. 매출 대비 수출 비중이 무려 30%가 넘어요. 이게 업계 평균이 10%가 채 안 되는 걸 생각하면 정말 대단한 거죠.
진짜 엄청나네요. 2010년에 미국부터 시작해서 벌써 27개국에 나가 있고
네, 그리고 2021년부터는 해외 매출이 국내 매출보다 더 커졌어요. 작년, 그러니까 2023년 기준으로는 전체 매출의 한 55%. 그 정도가 해외에서 나온 거니까 이건 뭐 완전히 글로벌 기업인 셈이죠.
3억 불 수출의 탑 수상 경력도 있고요.
그렇죠. 이런 성장의 바탕에는 역시 그 박한길 회장의 철학, 좋은 제품 싸게 파는데 싫어할 소비자는 없다. 이 절대 품질 절대 가격 원칙이 깔려 있는 거죠. 아주 단순하지만 강력한 메시지가 전 세계 소비자들에게 먹히고 있다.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
그런데요, 단순히 싸고 좋다? 이것만으로 그렇게 특히 문화나 시장이 다 다른 27개국에서 성공하는 게 가능했을까요? 보고서를 보면 뭔가 다른 비결도 좀 있는 것 같은데요.
아, 네. 아주 중요한 질문이십니다. 당연히 가격 경쟁력 외에 다른 요인들이 있죠. 핵심적인 것 중 하나가 창립 초기부터 아예 글로벌 시장을 염두에 두고 시작했다는 거예요. 그리고 그 방식이 온라인 플랫폼 기반의 직접 판매였다는 점.
직접 판매요? 아, 그러니까 매장 없이 회원들이 직접 판매하는 그 방식이요.
네, 맞습니다. 전통적인 그런 소매점 유통망을 거치지 않으니까 해외 진출할 때 초기 투자 비용이나 뭐 매장 운영 부담 같은 게 확 줄어들거든요.
이게 굉장히 효과적이었던 거죠.
아하, 그렇군요. 그럼 그런 사업 방식 자체가 기업 철학이랑도 연결된다고 볼 수 있겠네요. 그 보고서에 나오는 사훈 있잖아요. 영혼을 소중히 여기며 뭐 이런 거요.
네네. 그런 사훈이나 고객의 성공, 유통의 허브, 초일류 기업 같은 경영 목표들이 그냥 구호로만 그치는 게 아니라 실제 사업 전략, 예를 들면 이 직접 판매 방식 선택에까지 영향을 미쳤다고 해석할 수 있는 거죠.
흥미로운데요. 그리고 또 하나, 절대 품질, 절대 가격을 지키면서도 이렇게 글로벌 확장에 가능했던 배경에는 상생 모델이 있습니다.
상생이라면 협력 업체들과의 관계 말씀이시죠?
애터미의 전 세계 네트워크를 통해 판매하는 거예요.
아, 그럼 협력사 입장에서는 해외 판로 개척에 대한 부담 없이 수출길이 열리는 거네요.
그렇죠. 리스크는 줄고 성장은 하고 애터미는 또 경쟁력 있는 제품을 확보하고 이게 정말 윈윈인 거죠.
최근에는 더 나아가서 해외 법인이 그 나라의 우수 제품을 발굴해서 다른 나라에 판매하는 그런 단계로까지 발전하고 있더라고요.
와, 함께 성장하는 모델이네요. 근데 성장뿐만 아니라 이익을 나누는데도 굉장히 적극적인 것 같아요. ESG 보고서 보니까 약속 3, 공헌과 나눔의 가치, 이 부분이 인상 깊었어요.
네, 맞습니다. 기업의 뿌리는 사회다. 그리고 나눔이 진정한 소통의 길이다. 이런 이념 아래 창립 때부터 꾸준히 사회공헌을 해왔다고 강조하고 있거든요.
구체적인 사례들도 좀 있던데요.
네, 규모가 정말 상당합니다. 자료를 보면 한국 컴패션의 3년간 300억 원 후원 약정. 이게 엄청난 금액이죠. 그리고 2024년에 취약계층 지원으로 100억 원, 2025년에는 또 재난구호 지원으로 100억 원. 이렇게 통큰 기부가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.
와, 100억, 100억 대단하네요.
그렇죠. 이게 그냥 뭐 보여주기식 홍보 차원을 넘어서서 정말 이익 공유를 기업의 중요한 가치로 생각하고 실천하려는 의지가 보이는 대목이죠. 국내뿐만 아니라 미국, 대만, 캄보디아 같은 해외 법인에서도 그 지역사회를 위한 나눔 활동을 아주 활발하게 하고 있고요.
애터미 런 같은 행사도 있던데요. 임직원이나 회원들 참여도 독려하는 것 같고요.
네, 맞아요. 애터미 런 같은 기부 연계 마라톤 행사나 뭐 봉사활동 참여하면 인센티브 주는 제도 같은 걸 통해서 구성원 전체가 나눔에 동참하도록 유도하는 점도 굉장히 인상적입니다.
들어보니까 애터미는 단순히 물건만 파는 회사가 아니라 정말 함께 성장하고 나눈다는 그 가치를 뭐랄까 비즈니스 모델 자체에 깊숙이 넣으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요.
네, 어쩌면 그게 또 다른 지속적인 글로벌 성장의 원동력이 아닐까 싶기도 하고요.
네, 오늘 이렇게 쭉 살펴봤는데요. 애터미, 정말 절대 품질, 절대 가격이라는 확고한 원칙, 그리고 처음부터 글로벌 시장을 본 온라인 직접 판매 전략, 여기에 상생과 나눔이라는 철학까지 더해져서 유통 대기업들 사이에서 수출 1위라는 정말 놀라운 성과를 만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네, 그렇죠. 성장과 나눔이 함께 가는 어떤 선순환 구조를 만들고 있다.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.
자, 그럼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던져보겠습니다.
애터미 사례처럼요, 기업이 처음 시작할 때부터 이런 뚜렷한 경영 철학, 그리고 사회적 기여에 대한 의지, 이런 것들을 비즈니스 모델 자체에 딱 통합시키는 것이 과연 장기적인 글로벌 성공, 그리고 기업의 지속 가능성에 얼마나 중요하고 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요? 한 번쯤 깊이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